이게 이게 더 확인이 안 돼. 돌아버리네 이거. 수류탄 수류탄 형님 풀어.
아 진짜 아 주말에
일로, 일로 들어오는 게 아닐 수도 있지. 뭐 저 안쪽에 뭐 정화조 또 하나 있, 있을지. 아, 이거 뭐 좀 수상한데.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달인하수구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 차전입니다. 어저께 한 세 시간을 넘게 뚫어도 해결이 되지 않아서 오늘 이제 완벽하게 공사를 해서 이 문제가 다시 생기지 않도록, 혹은 뭐 시간이 지나서 다시 막히더라도 아주 쉽게 해결이 되도록 오늘 공사를 해줄 생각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일곱 시 사십일 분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제 차가 딱 있네요. 문 열어놔요. 바로 작업하겠습니다. 형님 카메라 좀 줘봐요. 어, 지금도 물이 계속 넘치잖아. 지금도 물이 계속 넘쳐. 미치겠다. 지금도 뭐 물이 계속 넘치는데 좀 이상한데 이거. 이게 지금도 물이 계속 넘쳐요. 지금도 물이 계속 넘쳐. 물 쓰는 거야 지금. 이거 하나 이거 좀 빨아주세요. 여기 와가지고 또 올라오네. 물 계속 올라오잖아. 이거 뭐 여기서 물을 쓴다는 건 건데 왜 이럴까? 딱 시원하네 이거. 가만있어. 이건 뭐야? 야, 씨. 야, 이러니 안 뚫리지. 여기서 나가는 게 문제네. 돌아버린다, 이거. 아무리 쑤셔도 뚫리나, 이게 지금 여기서 나가는 게 문제네. 그러니까 이게 짐이 많으니까 이걸 들어볼 수가 있나. 정화조가 하나 더 있었다는 거야. 여기 와보라 그래. 그 물 그만 푸고. 야, 장난해? 와. 야, 이거 뭐. 어, 이러니까 안 뚫리지. 아, 씨. 근데 이럴 줄 알았어.
아, 미친다. 형님 마스크 좀 가져와봐요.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여보세요? 아,
사장님, 부탁 좀 오늘 하나만 합시다.
에?
부탁 좀 할게요.
어, 부탁이라도 오늘 토요일인데 무슨 부탁을 해요?
제가 부탁 좀 드릴게요. 여기 강대 후문인데, 뭐 여기 옛날에 바깥이었던 데를 실내로 꾸며놨는데, 뭐 그 짐들 때문에 확인이 안 되는데 오늘 그 짐을 싹 치워내고 보니까 여기 정화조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정화조를 퍼야 되는데 사장님 와서 좀 퍼주실 수 있는지.
토요일 날?
아, 이거 지금 오늘 안 풀면 이거 사람들 불어놓고 이거 일이 안 돼.
에휴,
사장님, 저, 제가 비용 더 드릴 테니까 좀 부탁 좀 드립니다.
알았어.
사장님 안 오시면 진행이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망치, 망치. 구조가 이렇게 돼 있으니 이거 알 수가 있나 이거. 음, 냄새. 아, 골 아파. 아니 이게 정화조가 이렇게 있으니 일단은 어 아니 덮, 덮어야지 일단. 어, 여기서 실제로 쓰는 정화조는 이거야. 이거 치워봐봐. 이거 치워. 이거, 이거 치워. 이거 치워. 일단 이거 빼요. 이걸 부셔야 버려야지. 여기다 소재구로 심부가 할 거 아닙니까? 망치 줘봐. 이거 좀 부셔보세요. 잠깐만요. 오케이. 그러니까 전기선 연결해서 줘봐요. 전기선. 어제 이거 뚫겠다고 한 네 시간 매대기 쳤어요. 아, 여기, 여기 부셔버립니다, 이제. 이쪽이 인입인가 보네.
배관이야, 정화조야?
정화조야. 그러니까 이게 정화조고 여기서 나가는 것 같아, 이게. 이거를 더 걷어냅시다, 이거. 맞아, 맞아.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 열받았어. 열받았어, 지금 이제. 안 뚫려가지고. 정화조 입구에서 완전히 구배가 안 좋네. 얘가 보니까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나와서 얘 이렇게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니요, 세상에.
정화조가 어디 있다는 거야?
여기, 여기. 여기를 짐으로 가, 잔뜩 가려놓고 있으니까
이거 변기가 여기 또 있네, 화장실이.
일단 그건 그렇다 치고 여기 봐봐요. 정화조, 자.
참,
이거, 이거 좀 뺍시다, 이제. 아니야, 이, 여기다 일단.
정화조가 몇 개야?
고압세척 해야지 이따가. 그리고 저 똥 풀면서 물을 좀 뿌려줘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저것 좀 해줘. 이 호스나 좀 꼽아줘.
어디?
이 물호스. 빠지고 있어? 어. 대단하죠, 사장님. 야, 어제 한 네 시간 뚫다가 안 돼가지고.
저 호스도 연결해야 되는데, 어, 저기.
어, 내가 제가 고압 호스 한 가져올 거예요.
아니, 뭐, 무슨 소리야, 이게. 아니, 고압을 하면 물 세상 안 되거든.
고압으로 물
물 저기 물 나오잖아, 저기.
안 나오는데, 여기? 안 돼, 여기 물 터져가지고. 어허. 야, 이거 얼마 동안 안 푼 거야, 이거? 내가 뭐, 고압을 살살 약하게 해가지고 뿌려줄게.
가면서 다 한 다음에, 다 한 다음에, 다 한 다음에, 다 한 다음에.
그, 내 사분의 일 호스 있잖아. 고압세척기 호스. 네. 여기에 딱 끼는 거. 아. 형님한테 달라 그래. 뭔지 알지? 정화조가 완전히 꽉 차가지고 여기다 넘쳤습니다, 동물이.
어, 집주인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집주인이 안 가르쳐줘가지고 세입자가 그냥.
이거 한 번도 안 푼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증축하고 난 다음부터 적어도. 형, 아까 오십 밀리미터 파이프 가져온 거 어디 갔어?
저 뒤에. 더 필요해?
잠깐만. 이거, 이거 제대로 튼튼하게 바뀐 거지?
네, 다
형님, 내 차에 빨간색 물호스 있잖아. 그 밑으로 깔고 밑으로 깔고던가. 안녕하세요, 형님. 네. 저기 정화조가 있었던 거를 모른 거야, 이거. 그동안 완전 여기 이빨 쳤었고, 안에서 암만 밀어도 안 뚫리는 거야, 이게. 여기 물 틀어놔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에? 물 나와, 나와. 저거 줘봐, 테프론 테이프. 아우. 형님, 여기서 물호스나 넣었다 뺐다 해줘, 이거, 지금. 물 나오지? 나오잖아.
사장님, 이건 공사는 다행히 안 해도 되네.
다행히 안 해도 되는 게 아니라요. 이쪽으로 오는 구배가 쳐져 있어가지고 거기를 파서 소재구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게 나중에 그래야지 또 애를 안 먹지.
깊지 않다 여기. 뭐 한 사오십 센티미터 밖에 안 돼. 여기 오시라 그래 한번. 중요한 건 흙을 파가지고 우리가 옮겨야 되니까 이 주변은 싹 치워줘야지. 여기 사장님이 발 밟은 데까지만 싹 좀. 훌륭해 훌륭해. 어우 맞아, 거기도 치워주면 좋죠. <laughs> 사장님 오늘 진짜 너무 고마워요. 은인이에요 은인. 조심히 가십시오 사장님. 들어가세요. 마대자루 하나 갖다 달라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저건가? 응. 이게 맞고 안에서 카메라를 살짝만 흔들어 봐봐. 흔들고 나한테 전화를 주던가. 응 맞아. 이제 카메라 다 빼. 아, 다 빼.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내가 달라는 거 줘요. 후후. 해야 돼 이거. 안 그러면 또 문제가 생기니까. 저기 바로 정화조통으로 떨어진 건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봅시다. 그 상황을 봅시다. 하니까 또 물을 썼어요. 어. 이게 모니터 들어와봐. 여기까지 아예 노지를 아까 어저께 들어왔구만. 이거 뭐야? 바로 정화조? 아, 여기 바로 정화조네. 오케이, 바로 정화조야 여기가. 오케이, 말이. 형님 휴지 가져오고 그 다음에 그 히터건. 자, 제발 줄자 줄, 줄자. 오케이. 그래. 이건 이제 영원히 여기 이제 다 부르지 말란 얘긴데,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은 영원히 이제 나 부를 일 없다는 얘긴데. 아, 아, 씨, 연금, 연, 연금 끊어졌네.
아쉬워요?
아, 아쉽죠. 이제 나 영원히 이제 부를 일 없다는 거거든, 이제 이거. 자, 예, 그 시멘트를요, 푸석푸석하게 해가지고 좀 개요, 형님. 여기 밑에 뭐, 도, 냉가 벽돌이나 뭐 좀 찾아와봐. 좀 넙떡한 거 그런 거 말고, 되게. 이거 한 사람이 이렇게만 좀 받쳐주고 있어. 이렇게 딱 들어줘야지 얘가 저기 안 된다고.
이렇게 해야 이제 조금 잡히는 거란 말이지. 들어갔다 들어갔다. 가만히 있어봐. 들어갔어. 한 장만 더 주세요. 응, 들어봐. 이렇게. 하나 더, 좀만 더. 하나 더, 더. 이렇게 됐어. 나, 나, 나. 됐어. 됐어. 이렇게. 사십오 도 엘보 좀 줘봐.
자, 여기.
백 밀리미터 파이프. 됐어 이제. 여기 이제 우리 부를 일 없겠다.
왜?
막힐 일이 없으니까.
그래서 요새 하수구 일이 없잖아. 자기가 너무 완벽하게 다 해놔가지고.
어, 내가? <laughs> 파이프 줘봐.
근데 뭐
그냥 이제 막히면은 이거 뚜껑만 열고 그냥 바로 찔러버리면 되잖아. 뭐 막히지도 않겠지만. 백 밀리미터 파이프 그냥 자릅시다. 여기에서 한 이쯤 자릅시다. 이쯤. 어허, 물 기가 막히게 내려간다. 물 기가 막히게 내려가네. 오케이. 이게 너무 그동안 관리를 안 하다가 정화조가 계속 물 수위가 차니까 여기서 기름도 빨리빨리 못 내려가니까 쌓일 수밖에 없었던 거고. 자, 됐다. 이제 막히면 혹시나 안쪽으로 막힐 일은 없지만 안쪽으로 막히면 이거 뚜껑 열고 그냥 쑤셔버리면 되고. 자, 이제 완벽하게 다 됐으니까 물 푸세요. 꼭꼭 밟아서 묻어주세요. 중간중간 밟아가면서. 제가 물을 가져올 테니까 그런 돌 같은 거를 최대한 정리를 해서 막 묻지 말고 뒤쪽에다 넣다든가 공간을 최대한 넣어서. 정화조에서 저기 나가는 것도 한번 봐야 되는데. 아, 이제 미장하고 끝냅시다. 일을 할 때는 확실하게 해줘야지. 그죠? 다음에 또 재구매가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쉬지 않고 부지런히 하는 사람 봤어요? <laughs>
내가 본 배관공사 중에 최고 난, 난이도 있는 배관공사 같은데?
어. 금방 붙잖아 이게. 급결이니까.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오케이, 정리합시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그런데 보니까 쏟아져.
완벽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중에 막히면 이제 여기서 작업을 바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인 것 같습니다. 고압으로 한번 딱 뿌려서 거기 청소하고 이제 들어. 이제 저쪽 두 번째로 저 뚜껑 여는데 저거로 나오나 한번 봐봐. 나왔지?
그, 예, 예, 예.
제가 한숨도 못 자서 집에 가서 좀 자다가 애들이랑 나와서 좀 청소해야 돼가지고 먼저 들어가 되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laughs> 들어오십시오, 사장님.
지금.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사장님. 나중에 술 한잔 먹으러 오겠습니다. 근데 여기 의외로 맛있게 하는 데가 많은데, 이게 잘 안 오게 돼.
아,
애들이 막 주로 오니까.
애들이 많아서 용기 내서 오셔야 돼요.
예. <laughs> 수고하십시오, 사장님.